아, 갑자기 고속도로 타다가 지금 또 막히는 구간이에요, 이제. 네. 아, 근데 하여튼 그 얘기를 하다가 말았는데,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707 누에 끼치는 행동을 한 적이 없습니다. 야, 그리고 깡미, 야, 장난하냐 진짜? 어? 사과 영상 안 올려? 참 어이가 없네 진짜. 선배가 그런 행동을 했으면 내가 그랬지. 너 나중에 무릎 꿇고 사과할 수도 있다고. 어? 가슴으로 사과하라고. 그랬던 의미를 모르겠어? 어? 너는 예를 들어서 페미한테 어? 그런 예의를 갖춰야 돼? 사과를 해야 되고? 어? 야, 깡미 똑바로 해라 너. 어? 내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네 초심 완전 잊었어. 알았냐? 너 막말로 얘기해볼까? 너 지금 머리로 어? 내가 막말 한번 할게. 넌 지금 유튜브 찍을 때 넌, 아, 됐어. 이게 또 시청자분들께서 또 악플새를 또 달겠지. 야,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그래도 꼭 맞는 말만 하면 꼰대고 가스라이팅이래. 어? 참, 어이가 없다. 선후배는 확실히 알아봐야지. 어? 그리고 내가 니를 알아 몰라? 알지. 아니까 후배가 아니까 대놓고 말 깐 거야. 근데 말 깐 거 같다가 그거 갖다 기분이 나빠? 넌 진짜 어이가 없다 너는. 어? 그 똑같이 유튜브 안에 있지 네 위에. 어? 네가 처음에 찾아가지고 단결하고 인사해. 둘 다 똑같아 내가 볼 때는. 알았냐? 나는 널 다르게 봤어. 걔보단. 어? 둘 다 똑같아. 하여튼 싸가지를 밥으로 말아 먹었구나. 어, 밥 말아 먹었네. 구독자가 많고 12만 구독자가 많이 있다고 해서 어? 항상 초심을 잊지 말라는데 너는 딱 막말로 얘기해서 넌 참 머리가 많이 컸다. 어? 어디도 감히. 어이가 없다 어이가. 선배한테 그니까 다 욕 얻어먹어. 알았냐? 똑바로 해. 난 선배한테 욕 안 먹어. 그 말이 맞아. 선후배는 깍듯해야 되는 게 맞아.
일면식도 없다. 일면식이 없어. 야, 없다고 쳐. 없어. 없어도 내가 네 후배인 거 알아 몰라? 아니까 그렇게 대놓고 얘기한 거야. 근데 그거 갖다 기분 나빠? 야, 씨, 진짜 군대 완전히 군대가 거꾸로 돌아간다고 하는 게 지금 이 사회인 것 같다. 이해를 못 하겠네. 와. 또 이런 거 또 얘기 들으면 또 꼰대 마인드, 어? 저기 또 가스라이팅 한다 그러지. 하여튼 댓글 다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여 들어라. 응? 그래도 선후배가 있고 위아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707이에요. 특전사 중에 특전사. 그런 부대에서 군기가 없다는 거. 예를 들어서 제대했다고 해서 707이 아니에요? 아닌 건 아니에요. 어디서 감히 선배가 후배한테 반말했다고 기분이 나빠. 그치? 너는 군생활 때 안 맞아봐서 그렇지 뭐. 약간 맞아보면서 생활을 해봐야지. 그래도 군기가 좀 잡혀있는 거는 맞아. 근데 지금은 뭐 꼭 그렇게 때려야만 돼. 간혹가다 그럴 때 있더라. 지금 이런 경우 그래. 그냥. 어이가 없다. 똑바로 해라. 똑바로 살아. 알았어? 너 위에 걔랑 똑같아. 니 키웠던 애 알지? 누군지 알지? 어? 박씨. 어? 걔랑 똑같아 너는. 난 너 다르게 봤거든. 어떻게 영상을 지금까지도 안 올려? 지금 얼마나 지났는데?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끝까지 머리 굴려가지고 또 동영상 찍어서 올려라. 어. 참 어이가 없어 넌. 아 그리고 아예 올리지 마, 올리지 마. 내 동영상 올리지 마. 올려서 네 구독자 수 늘려가지고 어그로 끌라고 하지 마. 짜증나. 괜히 너 도와주는 것 같아서. 이제 너 도와주기 싫어. 알았냐? 옛날엔 너 진정한 마음이었는데 후배가 잘 되게 봤는데 넌 내 후배 아니라고 난 생각을 한다 이제부터. 난 분명히 기회를 줬어. 사과 영상 없었어. 지금 벌써 2주가 3주가 지났다. 와, 어이가 없네. 자, 어이가 없다. 아무리 거꾸로 돌아가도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
그것도 더 이상 얘기하기 싫다. 아우, 다음 얘기예요. 차가 너무 많이 막히네. 그 얘기 해줄게요. 707에 저보다 2년 먼저 간 선배가 있어요. 근데 그 선배가 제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707 가서 만나게 됐거든요. 그 친구는 저한테 문자 하나 왔어요. 승용아, 괜찮아? 저 정말 힘들 때, 저 진짜 그때 또 아쉽지만 3편 끝나고 나서 그 4편, 5편 넘어가기 전에 통편집 됐을 때 왜 내가 통편집을 당해야 되는지 난 이유도 모르겠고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그래서 전 정자를 용서할 수가 없어요. 저는 지금도. 정신과 다닌다는 사람이 그 다음날, 그 전날 모여서 술을 마시고 더 심한, 전 피해자는 저예요. 피해자는. 어떻게 내가 가해자가 됐는지 난 이해가 안 가요. 눈치 빠른 게 죄야? 자, 카메라에 비춰진 모습 그것 때문에 과연 내가 그때 그 감정, 내가 그때 발견했을 때 그 감정, 그거를 자제를 하고, 아, 카메라 비치니까 아, 그래요? 아, 그래, 마음에 안 들면 그래요, 우리 한번 뭐 몇 번 며칠 동안 놀아봐요, 이랬어야 되나? 왜냐면 카메라에 비치진 내 이미지를 좋게 하기 위해서. 그거 되게 가식적인 거 아닙니까? 전 되게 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솔직해야 돼요. 그렇게 솔직하게 살아야 되고, 방송도 원래 솔직하려고 그때 출연할 때도 다짐을 했었고, 제 자신에게도. 편집이 잘못된 건 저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인정을 해야 돼요. 제작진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 영자 선택했던 거 맞아요. 영자님 선택 했습니다. 분명히 첫인상 때, 번호표 들을 때, 그때 인터뷰 때 다 했어요.
1km 광명교 성산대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근데 나중에 4편 때 나오더라고요, 그게. 그러니까 내가 빌런이 되지. 동훈이가 그랬잖아요. 아니, 아니.
1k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차피 이제 다 분명 알고 있으니까 난.
자, 영수가 그랬잖아요. 언제든지 뭐 기회는 열려있다고. 내가 그때 영자님 불러가가지고 방에서 종하게 얘기했을 때 사람들한테 엄청 손가락질 당하는 소리를만 들렸어. 거봐, 거봐, 거봐. 어? 바로 틀어버리네? 아니, 솔직히 말하면, 어? 나는 그때 정자하고 같이 밥 먹었던 거 자체 그 시간까지도 너무 아까운 거야. 나한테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시간 허비라기보다, 와, 그 아까운 소중한 시간을
500m 앞 광명교 청산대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그런 사람한테
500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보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내 자신이 수치스러운 거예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지금도 생각해도 수치스러워요.
500m 앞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사과받을 사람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접니다.
300m 앞 광명교 청산대교 방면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거기 가서 현장에서 출연진 아니면 그 마음을 몰라요. 그러니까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악플 다는 사람들. 솔직히 말하면 대놓고 얘기하잖아. 네가 뭘 알아?
잠시 후 오른쪽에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네가 뭘 알아? 역지사지 하다 보면 진짜 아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웬만한 사람들은 이제 다 모르죠. 그나마 몇 명이 지금 제 마음을 좀 알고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잠시 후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유튜브에 편안한 이라고 있어요. 그분은 진짜 해석이 제 마음에 한 8, 90%를 꿰뚫어 보시는 것 같아요. 처음에 굉장히 놀랐어요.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아, 그거 한번 꼭 봐보세요. 제 그거 편. 그분도 좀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조댓구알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하십시오. 편안한님은. 저 정말 페미 싫어합니다. 페미 완전 증오해요. 어? 아, 지금 막히네 약간. 서울 거의 상경했네요. 왔어요. 아, 또 모처럼 주말인데 또 죄송해요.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그 얘기가 나와서 그때 감정하면 진짜 트라우마로 지금 남아있어요. 지금 많이 힘들고 그때 얘기만 꺼내기도 싫은데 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미안합니다. 좀 목소리가 커지고 화내서 죄송해요. 너무 아쉬웠어.
1km 앞 남부순환로 구로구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너무 아쉬워 지금. 아, 이거 동영상은 계속 나눠서 일부러 올리는 게 아니라 자꾸 꺼지게 되는 이유가 내비를 키거나 아니면 배터리가 앵꼬 났을 때 미안해요.
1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동영상으로. 내비를 보게 되면 또 갑자기 동영상이 꺼져버려요.
500m 앞 남부순환로 구로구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중간 나중에 이럴 땐 또 볼 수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300m 앞 남부순환로 구로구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남부순환 구로구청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알겠어요. 190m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우회전 깜빡이 켜고. 깜빡이는 여러분 뒷사람 뒤 운전자한테 하는 바로 예의입니다.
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 남부순환로 구로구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